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.
오월 삼십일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역대급 의대 지역인재, 면허 먹튀 안되게 법제화를. 두 번째 제목은 야토 채상병 특검법, 공수처 수사 더 중요해졌다. 세 번째 제목은 반도체 전쟁 중에 파업한다는 억대 연봉 삼성전자.
오월 삼십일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보복 기소 검사 탄핵 기각 헌재, 공소권 남용 부추기나. 두 번째 제목은 민주당 국회의장 선출에 당원 투표 반영, 적절치 않다. 세 번째 제목은 거부권 신기록 세운 윤 대통령, 이십이 대 국회 내내 이럴 건가.
오월 삼십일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 위원회 한전수렉 재배치 제한 국익 위해 검토할 만하다. 두 번째 제목은 헌재 안동완 검사 탄핵 기각, 야위 사법방해 책임 물어야. 세 번째 제목은 의대 입시 전형 확정됐는데 원점 재검토 고집하는 의사들.
오월 삼십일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기술과 자동화만이 아닌 사람 중심 에이아이 구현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중 밀어내기 수출 폭증. 지 투 갈등 최대 피해국 돼가는 한. 세 번째 제목은 오물풍선의 지피에스 교란까지. 북 회색지대 도발 철저 대비를.
오월 삼십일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칠십 세 직원 시대의 일, 우리도 늦기 전 고용연장 공론화 나서야. 두 번째 제목은 악법 폭주에 이재명당 돼가는 민주당, 이러고도 공당인가.
오월 삼십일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민의 힘, 민생정책으로 여당다운 모습 보여라. 두 번째 제목은 채 상병 사건, 대통령과 국방부 장관 통화가 수사 외압이라는 억지. 세 번째 제목은 위기의 삼성전자, 제이의 프랑크푸르트 선언 나와야.
오월 삼십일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북 오물풍선 전파교란 이어 미사일까지 국민은 불안하다. 두 번째 제목은 헌재 검사 탄핵 기각 유감이나 공소권 남용 경고 새겨야. 세 번째 제목은 지구당 부활, 추진, 돈 선거, 우려 업계 차분한 논의를.
오월 삼십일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의대 지역 인재 선발 확대, 지역 정착 필수 의료 답 찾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사흘 새우 물풍선 방사포 전파 교란, 북 긴장 고조 멈춰야. 세 번째 제목은 합헌 난 종합부동산세, 여야는 흔들지 말라.
오월 삼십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억대 연봉 삼성전자 노조의 어이없는 파업저의 뭔가. 두 번째 제목은 유에이이 대통령의 엠비 사저 방문과 국익 위한 국정의 길. 세 번째 제목은 북 오물풍선 정북 휘적게 놔두다니 군 대응 문제 있다.
오월 삼십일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서울 신혼부부의 싼 값주택, 나라 전체를 출생 친화적으로. 두 번째 제목은 정략적 검사 탄핵도 기각, 탄핵 정치 안 된다. 세 번째 제목은 이 한 사람 위한 당원 계약 입법 폭주, 제왕적 총재 때도 없던 일.
오월 삼십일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종부세 합헌 결정 나왔지만 재산세와 합치는 게 옳다. 두 번째 제목은 끝내 위헌 논란 법까지 만들어 전 국민의 돈 뿌리겠다는 민주당. 세 번째 제목은 송전망 부족해 툭하면 풍력발전 멈추는 현실.
오월 삼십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거부권 육백삼십오 번 쓰고 천이십삼 번 기자회견 연 루스벨트. 두 번째 제목은 경제 동반자 된 유에이이, 신중동붕 점화 계기로.
오월 삼십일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빈도 잦아지고 수단 다양해지는 북도발 심상치 않다.
두 번째 제목은 정쟁으로 출발한 이십이 대 국회, 민생 앞에선 뜻 모아야.
오월 삼십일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가덕 신공항 건설단 출범, 활주로 이본 미리 준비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부산 여야 국회의원 지역 현안 입법의 책임감 가져라.
오월 삼십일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 실현, 앞으로가 중요하다. 두 번째 제목은 강원생활도민 조례, 지역 활력 높이는 계기로.
오월 삼십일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초격차 혁신으로 삼성 위기론 극복할 때. 두 번째 제목은 의대 정원 확정, 의사들 병원으로 돌아와야.
오월 삼십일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북한의 저강도 도발에도 철저히 대비해야. 두 번째 제목은 헌정 사상 첫 검사 탄핵 기각, 탄핵소추권 남발 안 된다. 세 번째 제목은 우주항공청 성공하려면 창의적인 로드맵이 필요하다.
오월 삼십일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야 포퓰리즘과 정쟁을 조장하는 입법 밀어붙이기 멈추라. 두 번째 제목은 종부세, 상속세, 국제 기준과 경제 살리기에 초점 맞춰 개편하라. 세 번째 제목은 오물 풍선 지피에스 교란 미사일, 북 연쇄 저질 도발 노림수 일거야.
오월 삼십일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불붙는 반도체 세계대전, 파업 선언한 삼성전자 노조. 두 번째 제목은 비대면 진료 참여 의사 칠십 퍼센트, 긍정적, 제도화 서둘러야.
오월 삼십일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우주산업, 미래 성장 동력으로 삼으려면.
두 번째 제목은 반시장 반자유 법안, 벌떼 재발에 선언한 거야의 오만. 세 번째 제목은 미국 강탄, 국채 쇼크. 섣부른 경제 낙관론 경계해야.
오월 삼십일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북한의 저열한 오물풍선 도발, 대비 태세 문제없나. 두 번째 제목은 일조 삼천팔백팔억 원 재산분할, 최태원 노소영 이혼소송 파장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